할렐루야. 수요 찬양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또 각자 예배 자리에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의 예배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덧 2020년도의 마지막 수요 예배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반석이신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시죠. 나의 반석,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네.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네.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후렴만 고백합니다. 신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함께 고백합니다. 우리 보좌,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만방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우리 보좌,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만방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주 손을 높이 들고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 다시 한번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예배 자리로 다시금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느덧 2020년도의 마지막 수요 찬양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에게는 참으로 많은 일들이 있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던 우리였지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이곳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 또한 감사드립니다. 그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2020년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오늘 예배 가운데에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2021년도를 우리가 감히 새롭게 희망한다 고백하지 못하는 것은 아직도 우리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의 모습들과 또 풀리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서입니다. 하지만 2021년도 하나님께서 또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하신 가운데에 회복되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들고 다니서시는 이경 담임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또 귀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는 모든 기도와 간구가 주님의 뜻하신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 3일 동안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129편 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아멘. 예, 오늘은 악연을 끊고자 할 때라는 제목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에는 인연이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인연이 있고 사람과 사물 혹은 상황, 환경이라는 것과 또 관계를 맺는 인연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연 중에도 악연이 있습니다. 처음엔 좋게 시작하여 나중에는 나쁘게 끝나는 그런 악연이 있고요. 또 처음부터 끝까지 나쁜 관계를 맺는 그런 악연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우리가 악연이라고 부르는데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악연이 있고 또 나라와 나라 사이에도 악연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늘 앙숙으로 지내죠. 이런 악연을 맺지 않는 것이 제일 좋겠지만 그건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닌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또한 악연을 맺었다면 이 악연을 어떻게 끊느냐, 이 끊는 것도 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 시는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을 얻은 후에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짧은 시이지만 그동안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에게 맺어진 그 악연과 그 악연을 끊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1, 2절에 보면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지만 나를 이기지 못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에서 그들은 바로 악인들 또 악한 나라들, 즉 이스라엘과 적대적이었고 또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을 괴롭혔던 나라들을 말합니다. 또 내가 어릴 때라고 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초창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따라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였을 때 그때도 해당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을 점령할 당시에도 아직은 국가가 형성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은 그러한 나라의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주변의 여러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혔죠. 그런가 하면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사사시대를 거쳐야 했고, 그리고 이제 왕정시대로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그때까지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린아이 같은 그런 연약하고 또 미약한 상태에 있었다는 것이고, 그래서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힘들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과 주변 나라들과의 관계가 악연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악연.
자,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어린아이 상태라는 것은 매우 미약한 상태에 있을 때를 말하는데, 그때 그들을 괴롭히는 악인들과 악한 나라들이 있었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심으로 악인들과 악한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쓰러뜨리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나라나 교회나 가정이나 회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교회의 경우도 보면 한국에 처음 복음이 들어오고 교회가 세워질 때 얼마나 많은 핍박과 환난이 있었습니까? 하지만 사탄과 악인들은 세워지는 교회를 쓰러뜨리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3절에 보면 악인들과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힐 때 어느 정도였는지 밝히고 있는데, 마치 밭 가는 자들이 땅에 고랑을 내듯이 내 등, 즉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의 등에 고랑을 내듯이 고통을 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하나님께서 의로 악인들의 줄을 끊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사탄과 악한 자들이 교회와 성도들의 등을 밭고랑 갈듯이 갈아놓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탄과 악인들이 갈아놓은 밭고랑에 복음의 씨와 하나님의 능력의 씨를 심으셔서 오히려 교회가 더 왕성하게 성장하여 열매를 맺도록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5절과 7절을 보면 시인은 그동안 악연으로 지내던 악인들과 악한 나라들을 향해 선포합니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고 물러가라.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래서 자라기 전에 마르고 베는 자들에 의해 베임을 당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옛날 시골 마을의 가옥들을 보면 지붕을 볏짚으로 만들었죠. 간혹 볏짚 지붕에서 풀이 자라기도 하고 호박씨가 바람에 날아가 호박넝쿨이 자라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붕에서 자라는 풀과 호박의 경우를 보면 비가 오지 않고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는 날이 며칠 지속되면 결국 말라 죽는 것을 봅니다. 이처럼 악인과 악한 나라들은 그리 오래가지 않아 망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사탄과 악인들 그리고 악한 무리들을 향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물러가라 하고 선포해서 악연을 끊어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탄과 악한 영들이 떠나가도록 선포하는 것이야말로 악연을 끊는 비결입니다. 사탄과 악한 영들과의 악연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내시기 바랍니다. 연속적인 실패와의 악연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내시기 바랍니다. 질병과의 악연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내시기 바랍니다. 예민한 생각으로 정신적 압박을 받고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내시기 바랍니다. 나쁜 사람과의 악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내시기 바랍니다. 나쁜 습관과 나쁜 습관을 갖게 하는 사람과 환경과의 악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내시기 바랍니다.
8절을 보면 시인은 멸망하는 악인을 향해 복을 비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죠. 세상 누가 악인들을 위해서 복을 빌겠습니까? 또 악한 나라를 위해서도 복을 빌겠습니까? 오히려 악인의 멸망, 악한 나라의 멸망을 소망합니다. 다윗은 시편 35편 5절에서 악인을 바람에 나는 겨와 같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바람에, 그것도 성령의 바람에 날려버려야 할 악연들이 있습니다. 즉 사탄과의 악연, 죄와의 악연, 실패와 좌절과의 악연, 질병과의 악연, 그리고 악한 자들과의 악연, 이런 모든 악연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여 바람같이 날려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친히 여러분들을 도우셔서 악연으로부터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악인들이 갈아놓은 밭고랑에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의 씨가 심겨지고 자라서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악연들의 끈을 끊어버리시고 여러분들에게는 여호와의 복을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세상을 살다 보면 악연이 생깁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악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그 악연의 줄을 끊으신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런 악연을 끊기 위해 기도할 때 그 모든 악연들을 끊어주시고 이제 하나님과의 좋은 인연, 또 사람들과도 좋은 인연의 끈을 맺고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어떤 악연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어떤 악연으로 힘이 듭니까? 어떤 악연으로 괴롭습니까? 어떤 악연 때문에 막혀 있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악연들은 끊어내시고 주님께서 여호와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에 저희들이 잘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다음을 기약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내주 축복 충만하심이 여기 머릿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열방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